이번 시간에는 날카로운 모서리를 부드럽게 표현할 때 이용하는 bevel이라는 명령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큐브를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face 모드로 가서 얘를 face 하나 선택하겠습니다. 이 face가 갖고 있는 이쪽 엣지 부분 모서리를 부드럽게 처리해 주려고 합니다. 이 상태에서 Edit Mesh로 가갖고 bevel을 선택합니다. 그럼 대화상자 나타난데 fraction 값을 영으로 하면 이렇게 붙어버리고 가면 점점 chamfer가 만들어집니다. 이 정도 주고 이 segment 올려줍니다. 그럼 이 chamfer가 점점 엣지가 추가되면서 면이 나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segment 값이 올라갈수록 얘들이 부드럽게 표현됩니다. 그러니까 부드럽게 모서리가 부드러워지는 것을 볼 수 있고 fraction 좀만 더 올려주겠습니다. 좀 확실히 표가 나도록 하기 위해서 segment도 좀 올려주고 올릴수록 부드러워지고 이 depth가 있는데 depth가 일일 때는 바깥으로 이렇게 둥글합니다. 근데 depth가 음수로 가면 이렇게 안쪽으로 둥그렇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depth가 일일 때는 바깥으로 이렇게 둥글고, 그리고 이 chamfer가 on으로 되는데 chamfer를 off를 해주면 그냥 엣지가 추가되는 그러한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. 이 chamfer를 활성화해 줘야지 이 모서리, 처음에 선택했던 모서리가 이렇게 부드럽게 처리됩니다. 빈 공간 클릭해서 빠져나오고 이번에는 엣지를 선택하고서 bevel을 적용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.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, 엣지 작업 모드로 갖고 엣지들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해서 네 개를, 네 개 엣지 선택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Edit Mesh 갖고 bevel, 단축키는 컨트롤 플러스 B키입니다. 여기 fraction을 좀 적당히 주고 segment도 좀 올려주겠습니다. Segment 클릭 드래그해서 이 정도 보면은 이쪽하고 이쪽하고 비슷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도 depth를 음수 주면 이렇게, 양수 주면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chamfer를 off했을 때 이렇게 엣지만 추가되는 기능이고 on을 해줘야만이 모서리가 부드럽게 처리됩니다. 여기 같은 경우 좀 약간 날카로워졌는데 이 depth 값을 플러스 주면 이렇게 모서리가 부드럽게 처리됩니다. 대체로 이 bevel이란 명령은 모서리를 부드럽게 처리하고자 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.